태연아, 그걸로 코를 왜 쑤시지? 찢은데. 그러다 피나요?
그거, 그거 집게로?
어이?
아, 그걸로?
태연아, 그러다 코에서 피나? 치카치카 하는 거야?
아, 하마 건데?
하마치 소린데 그거. 태연이 거 아닌데. <laughs> 그것도 코야? 태연아, 집게로 뭐 하는 거야? 집게는?
네.
집게는 어디다 하는 거야?
하마트.
응, 아니 저거 집게로 집게로 어떻게 하는 거야? 우와, 힘 좋은데. 태연이 머리 넘기고 되게 새침한 표정한다. 잉, 코 윙 하는 거야?
히.
그거 다 치아 치료하는 거야. 이빨 치료하는 건데.
이빨.
음,
이빨.
이빨 잉 하는 거야. 태희 나중에 치과 가볼래?
이.
치과?
이.
치과 가서 이빨 이렇게 검진해볼래?
음.
하자.
음.
가긴 가야 되는데.
음. 안 돼.
안 가?
네.
뭔지 알고 안 가. <laughs>
네. 나도.
갔어?
네.